코로나십구 팬데믹이 남긴 후유증은 셀 수 없이 많지만 그중 하나가 바로 비대면 교육의 폭발적 증가다. 학교와 대학은 물론 공공기관과 기업에서 의무교육이 온라인으로 대거 전환됐다. 특히 공무원과 공공기관 직원들의 경우 성희롱 예방교육, 직장 내 괴롭힘 예방교육, 청렴교육, 개인정보 보호교육, 산업안전보건교육 등 법정 의무교육이 연간 수십 시간에 달한다. 이 모든 교육이 대부분 녹화된 영상이나 피피티 기반의 온라인 강의로 진행된다. 현실은 어떨까? 많은 사람이 강의를 틀어만 놓고 딴짓을 한다. 공공기관에서도 비슷하다. 매년 반복되는 성희롱 예방교육이나 청렴교육에서 직원들은 또 이거? 하며 형식적으로 수료만 한다. 이러한 틀어만 놓는 비대면 교육의 문제점은 셀 수 없이 많다. 일. 자원 낭비의 극치. 아무도 제대로 듣지 않는 교육을 위해 서버 전기, 인터넷 대역폭, 직원들의 근무 시간이 낭비된다. 이. 콘텐츠 제작 비용 부담. 매년 법령 개정이나 사회 변화에 따라 업데이트되는 교육 영상을 외주 제작하거나 내부 인력으로 만들 때 드는 비용이 어마어마하다. 결국 이 모든 비용은 국민 세금으로 충당된다. 삼. 교육 효과 제로. 연구에 따르면 온라인 교육 완강률은 오에서 십오 퍼센트 수준이고 기억에 남는 건 더 적다. 직장 내 괴롭힘 예방 교육을 받아도 실제 사건은 줄지 않는다. 왜냐? 형식적 수료만 체크할 뿐 실천으로 이어지지 않기 때문이다. 사. 불필요한 대상 확대. 교육 대상이 전체 직원으로 포괄적이다 보니 해당되지 않는 사람도 강제 수강한다. 오. 시간 도둑질과 생산성 저하. 한 해 수십 시간의 의무 교육으로 실제 업무 시간이 줄어든다. 육. 직원 사기 저하와 반발. 강제적이고 지루한 교육은 기관 또는 조직이 우리를 불신한다는 느낌을 준다. 칠. 질 낮은 교육 내용. 비대면 의무 교육은 불특정 다수를 대상으로 하다 보니 교육자와 피교육자 사이에 어떤 소통도 없다. 이는 마치 몸에 맞지 않는 기성복을 억지로 입히는 것과 같다. 내용은 대부분 관련 법 조항 나열과 뻔한 사례 반복으로 채워져 있다. 성인 전문직 종사자들을 상대로 한 교육임에도 강사의 말투는 초등학생을 가르치듯 느리고 과도하게 친절하다. 듣다 보면 너나 잘해라 라는 말이 목 끝까지 차오른다. 더욱 황당한 건 콘텐츠의 신뢰성 문제다. 청렴교육 영상에 정치인이나 유명인사가 출연해 청렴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중 일부는 과거 부패 스캔들로 구설에 올랐던 인물이다. 누가 누굴 교육한단 말인가? 저 사람보다 내가 더 청렴하다는 자조적인 반응이 나올 수밖에 없다. 결과적으로 직원들은 지루함을 넘어 모욕감마저 느낀다. 교육 이수율로 기관 평가를 하기 때문에 직원들에게 강제로 듣게 할 수밖에 없고 직원들도 그냥 틀어만 놓고 딴짓하는 형식적 교육으로 전락하고 있다. 그리고 가장 심각한 문제, 집단 세뇌나 이데올로기 길들이기 의혹이다. 공공기관 의무교육이 점점 늘어나는 추세다. 과거 성희롱이나 청렴 중심이었다면 최근에는 평등교육, 다양성 교육, 심지어 특정 가치관 주입으로 보이는 내용이 추가된다. 이는 공산주의 체제의 주민교육과 닮아간다. 북한의 주체사상 교육처럼 매일 반복되는 세뇌가 여기서도 의무라는 이름으로 행해진다. 자유민주주의 사회에서 정부가 직원들에게 특정 이데올로기를 강제 교육하는 건 위험하다. 이는 비판적 사고를 억제하고 순응만 요구하는 통제수단으로 변질될 수 있다. 이런 교육이 정치적 도구로 악용되면 사회 전체의 자유가 위협받는다.